찬바람이 불면.
아우씨.
안녕하세요. 아이고, 다들 우리 요원들 잘 지내고 있었나? 코로나 때문에 나는 뭐 할 수 없이 마스크를 벗었지만 뭐 나도 진짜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은데? 거의 집에서 맨날 팬티칠하고 집 정리하고 <laughs> 본의 아니게 청소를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요새 그 미션 임파서블이 집에서 이렇게 실내에서 하는 게 많은데 오늘은 뭐 실내에서 할 만한 뭐 재밌는 게 있나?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랑 소통을 못 하잖아요, 요즘.
어, 어.
그래서 저희가 사이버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게 무슨 사이버, 사이버에서 뭐 사람들을 만나? 어떻게? 이렇게 이 안에서 나라는 걸 가리키지 않고 여기 지금 들어와 있는 친구들하고 방에 들어가서 수다를 떠는 거야. 이게 쓰지 않고 말로? 그건 할 수 있겠다. 왜냐면 이건 늦거든.
그래서 오늘 정확하게 미션은 토크온으로 저희가 다섯 가지 문장을 준비를 했는데 그중에 세 가지 문장을 이상을 듣는 게 오늘의 미션입니다.
어. 응? 아, 그분들의 목, 목소리를 통해서? 이 뭐 가족 오락관도 아니고. 그리고 어떻게 일단 한번 시험 한번 해볼까? 이걸 써?
반대로 안 돼.
응? 이게? 이게 마이크야?
아, 네, 마이크.
이런 건 팔아? 십 대 꽉 차서 방 꽉 찬데 못 들어가는 거야? 이공삼공인데 너는 오지 마라 방 있는데? <laughs> 여기 이런 데 한번 들어가 볼까? 안녕하세요. <laughs> 강제 퇴장 당했어. 왜 내가 나 안녕하세요밖에 안 했는데 왜? 왜 나 목소리 늙어 보여? 되게 웃긴다 이거. 어, 귀여워. 얼굴 빨개졌어 나. 보기만 하실 여성분은 뭘까?
아,
<laughs> 이건 뭐예요?
이제 저 그 이제 나쁜 이제 채팅하려고.
헉, 그런 것도 있어? 낮술방. 허, 어, 이별 통보 당했대.
당신의 이별을 축하드립니다.
별게 다 있구나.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부드럽게, 은은하게, 매끄럽게. 여보세요?
네.
여기 지금 몇 명이 있어요?
직접 보시면 되잖아요.
이런 거 처음 해봐가지고 잘 몰라서요. 어, 이십 수다. 들어볼까? 안녕하세요.
어디 사세요? 몇 살?
네?
아, 이 기자님이 방송이 아니셨군요.
아, 안녕하세요.
부장님이거든요.
저는 여보세요.
이쪽을 추천하신
저기요. 저기 죄송한데 저 나갈게요. 듣지를 않아. 어, 강퇴 안 시키는 방 있대. 여기 들어가 보자. 안녕하세요. 저는 보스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요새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다들?
그 당년정 아세요?
네?
당, 장국영이 부른 당년정이요.
아, 한번 불러봐 주세요.
저 방장님, 아, 안 된대요.
아이, 부르지 마세요.
그럼 제가 불러볼까요? 오늘 날씨도 이러니까 찬바람이 불면
아우씨.
내가 떠난 줄 아세요. 그렇지만 그댄 나를 찬바람이 불면. 어때요?
That's good.
감사합니다. <laughs> 아는 노래가 없어. 가장 최신 노래가 찬바람이 불면이야. 아, 마포정정 부를 뻔했어. 반말방 있어. 안녕.
수야, 안녕.
안녕.
아, 안녕.
아, 보스야, 왔냐?
아, 보스.
어, 왔어?
보스 왜 이제 왔냐?
어, 너희들 나 알아?
아니?
어, 알지.
알지?
어떻게 알아?
나 너 많이 봤어.
어디서 봤어? 야, 진짜 되게 웃긴다. 너, 너네 나 알아?
어, 알아.
난 모른다니까?
야, 잘 자요. 내가 연륜이 느껴진다고 너 진짜? 야, 잘 자요. 나 목소리 누구 닮았니?
박혜미.
박혜민. 오케이. 나, 나 그거, 나, 나 이 누구 닮았다는 목소리, 목소리 누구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는데 한번 들어볼래?
그래.
네, 한번 해봐요.
스토리는 내가 짤게. 글씨는 누가 쓸래?
우리 담임 선생님.
몰라, 이거? 이거 몰라?
그게 뭐야?
그거 있잖아. 스토리는 내가 짤게. 그, 몰라?
그게 뭐야?
몰라.
그게 뭐야?
나 박미선 목소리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
아, 맞아, 맞아.
어, 닮았다.
박미선.
나 비슷하지?
어, 너 근데 말하는 것도 그래.
나 약간 비슷해. 나 그런 얘기 너무 많이 들었다.
보스님 인스타 하세요?
인스타 말고 나는 유튜브 즐겨봐.
최소 삼십 세.
어허, 그걸 물어본 게 아닌데.
그럼 뭐 물어봤는데?
카톡은 하시죠?
아, 야, 왜 이래. 나 밴드 해. <laughs>
저희 아버지 볼 같은데? 저희 아버지가 밴드 하시는데.
너네 밴드 안 해?
고등학교 때 밴드 했었어요.
<laughs> 야, 니네 카카오 스토리 안 해?
응, 안 해.
응, 페이스북 하죠, 누님.
아, 그건 안 해. 나 싸이월드 해. 야, 요새 밴드 안 해? 밴드 안 해? 아, 웃기다.
이번에 그러면 이름을 넣고 방을
방을 만들어? 대화방 만들기. 채널 이름을 수다로, 대화방 제목 나는 박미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박미선 씨 좋아해서 만든 방이에요. 왜요?
나 닮았네?
에?
아, 씨, 진짜 박미선이네.
박미선 씨랑 혹시 동, 동창이세요?
저 아니요. 그게 아니라 옛날부터 목소리 닮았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듣거든요.
닮았어.
아니, 보스, 보스님.
네.
그 말씀하시다고 막 이렇게 고개 돌리면서 눈 크게 뜨세요?
아, 저 눈 되게 작아요.
그 이경실이 그 박미선 따라한 거 있는데 똑같을 것 같은데.
아, 아, 그래요? 나도 한번 찾아봐야겠다.
뭐, 어떤 사우나? 그 해피투게더 그 투 거기서 이경실이 따라한 영상 있거든요?
음. 아, 진짜요? 어, 오마니님 계세요?
네.
어, 오마니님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세요?
제가 말한 건데요.
아, 저, 저 요새 박미선 씨가 하는 유튜브 되게 재밌게 보거든요.
아, 유튜브도 하는구나.
아, 미션, 미션 임파서블이라고 몰라요?
아, 그런 건 모르고 그냥 그 이봉, 그 이봉, 누구지? 박미선 씨 그 남편이 누구죠? 이봉원?
누구죠? 누구죠?
이봉원, 이봉, 이봉원이잖아요.
예, 예, 예.
아, 이봉원 때 맨날 막 그 힘들어하던데 맨날.
이공삼공 어른들의 대화, 매너방. 정말 매너가 있을까? 이 방은 뭐 하는 방이에요?
뭐 하는 방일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이 방 왜 이렇게 조용해요?
원래 조용히 해요.
<laughs> 저는 요새 유튜브에 빠져가지고
어, 유튜브 누구 보시는데요?
저 개그우먼 박미선 씨 거 좋아해요.
아, 아, 맞다. 아, 마, 아, 맞아. 미선 언니 막 그 뭐야. 세배하고 막 이러면 세뱃돈 주고 막 이러던데.
혹시 구독하셨어요?
아니요.
그 채널 이름이 뭐더라?
몰라요.
햄릿 좋아하세요?
셰익스피어 나오는 햄릿 알지?
네, 맞아요. 그, 잠깐만. 그 햄릿 그 대사 중에 왜 그 유명한 대사 있잖아요.
대사까지는 모르고.
그, 그 왜 있잖아요. 그 햄릿, 햄릿의 대사 중에 유명한 대사 모르세요? 그,
죽느냐 사느냐 이것이 문제다. 그거 아닌가요?
어, 밤비님이 기가 빨린다고 <laughs> 그래. 아유, 그런가. 저 조용히 있을게요.
아니야, 뭔가, 아니야. 그게 아니라 내가 이 언니의 연령대가 살짝 유추가 되는데,
어? <laughs> 아, 재밌다. <laughs> 아니, 목소리 그렇게 들어 보여요?
아니, 아니야. 목소리는 그렇게 안 들어 보이는데, 뭔가 이렇게 감성이 살짝,
네. 아, 근데 제가 약간, 제가 약간 레트로 감성, 그러니까 노래도 트로트 같은 거 좋아하고.
아, 이 언니 삐삐 세대네.
근데 약간 느낌이 어렸을 때 다니는 학원 원장님
삐? 네.
아, 이 언니, 맞아. 이 언니 삐삐 세대네.
아유, 약간 칠십 년대생만 아니면 돼요.
저 미션이 성공인가? 세 가지를 성공했나?
네, 다섯 개 중에 세 가지를 들어서 성공입니다.
어, 예. 뭐 하여튼 저기 우리 미션 임파서블 얘기 들어보니까 아직도 너무 많이 모르네. 더 많이 홍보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채널 좀 많이 알았으면 좋겠고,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목소리 출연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욕한 사람은 잘라줄게. 내가 아마 오래 살 거야. 오늘 욕 많이 먹어서. <laughs> 고마워요, 오늘. 그러면 다음 미션 때도 만나. 안녕. 안녕. 여기 비트박스방 아니야? 나도 한번 해봐도 돼? 북치북치북치북치북 북치북치북치북 괜찮지?